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초파일 행사를 무사히 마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오월 노산으로 기도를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초기도 올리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가지만 연등을 켜거나 인등을 켜거나 또 우리 관음불사 이렇게 올리신 분들 소원 이루어지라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를 떠나는 겁니다. 기도 올리신 분들 기도 원력 받고 소원들 이루라고 다니는 기도니까는요. 기도 맡기신 분들, 특히 초기도 맡기신 분들은 부탁을, 어, 기도 부탁을 하시고요. 혹시라도 특별히 또 따로 개인적으로 또 기도 부탁하실 분들은 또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중국의 라오산이라고 산신령님이 계신 곳으로 또 이렇게 기도를 가려고 합니다. 산기도랑 용궁기도를 같이 가니까요. 어, 요 기도 끝에 많은 사람들도 소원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 요즘 경제가 근대사에 들어와서는 정말 식대비를 아낄 정도로 경제가 바닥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어려운 경제를 잘들 좀 버티고 이겨내기 위해서는 조금은 아끼고 절약해야 될 시기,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너무나 힘들다 보니까는 이렇게 주변에 자살하시는 분도 많고 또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 아파서 돌아가시는 분, 또 나이 먹어서 돌아가시는 분, 사고로 돌아가시는 분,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한 끝에 우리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상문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사람들이 태어나면은요, 우리 몸에는 혼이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삼신할머니가 어, 태어날 때, 그러니까는 점지할 때, 뱃속에 딱 점지할 때 혼 하나, 잘 자라라고 혼 하나, 그리고 잘 태어나라고 혼 하나, 그렇게 세 개의 혼을 받고 우리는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십 년 동안 삼신할머니의 보호를 받았다면은 십 년이 지나고 나면은 예, 칠성님의 예, 보호를 받아서 사람의 수명과 복을 칠성님의 예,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칠성 줄기를 다 가지고 태어났다. 어, 누구 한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다 칠성님의 예, 복을 받고 태어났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린 옛날에 칠성님께 기도를 많이 드렸던 그런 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또 사람이 이렇게 세 개의 혼을 가졌는데 사람이 쓰러져.
쓰러져서 뇌사 상태가 되면 혼이 하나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화나 드라마 보면 혼이 하나가 막 돌아다니는데 어, 무의식의 세계로 누워있어요. 그래서 어, 누워있는 사람들 뇌사 상태지만은 거기 안에는 그래도 보이지 않는 정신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혼이 두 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어, 그 중에 또 혼 하나가 마저 빠져나가면 심정지 상태입니다. 이제 혼 두 개가 빠져나갔을 때 우리는 죽었다라는 사망 진단을 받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세 개가 완전히 빠져나가야 돌아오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어, 혼 두 개가 빠져나갔는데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는 혼 하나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례를 할 때 삼일장을 치르는 이유가 나머지 혼 하나가 빠져나가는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혼이 하나 빠져나가든 아니면 두 개 혼이 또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삼일장을 치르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개의 혼이 완전히 빠져나갔을 때 우리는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혼이 죽으면 혼 세 개가 한 곳으로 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혼 세 개가 각기 다른 곳으로 갑니다. 다른 차원으로 가요. 어, 그래서 하나의 혼이 죽으면 음, 하늘나라로 갈 수도 있고 과거로 가기도 하고 또 미래로 가기도 하고 같은 공간 내에 시차를 두고 또 태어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계 혼이 가는 곳이 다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장례를 치렀을 때 어떻게 하면 좋으냐? 사람들이 장례를 치룰 때 잘못 치르고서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이거 장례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맨몸으로 태어나요. 죽을 때도 그냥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때 살아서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죽을 때는 다 놓고 가요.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이 이 살아계셨던 분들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 물건 정리를 좀 잘해줘야 돼요. 유품 정리를 잘하자라고 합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물건이 우리가 정리해도 이분들의 물건이에요. 이 세 개의 혼이 각자 다른 곳으로 가지만 또 근처에 머물기도 해요. 하늘나라로 바로 가지 않아요. 차원으로 이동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승에서의 어떤 집착이 많을 경우에 또 여러 가지 한이 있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떠나지 못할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자기 물건에 대한 애착이나 이런 게 좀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기, 모를 거다 생각하고 물건들을 막 정리하고 막 버리고 막 가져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잘못, 잘못 정리했을 때 굉장한 탈이 나요. 어떤 경우에는 미치기도 하고 물건 잘못 갖고 죽기도 하고 사업이 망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런 것들을 우리는 귀신이 꼈다, 상문이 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그런 예들로 많이 또 찾아오기도 합니다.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천도를 하거나 퇴마를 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하는 일인데, 어쨌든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의 물건을 정리할 때 이분들이 돌아가셨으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안 듣는다가 아니라 듣고 계시다. 아, 옆에 있어서 들을 수도 있지만 내 말을 다른 차원의 공간 너머에서도 전파가 된다. 우리가 신께 기도할 때 어떤 파장의 원리로 전파가 되거든요. 그런 원리랑 같이 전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을 해라. 그래서 오래된 물건들, 어, 고, 돌아가신 분들이 이게 좋아했던, 애착했던 것들은 태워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태워줘야만이 돌아가신 분들이 예, 입거나 가져가실 수 있는 환전되는 과정이에요. 이 태우는 걸로 인해서. 그래서 그냥 막 우리가 주지도 않았는데 뭐 영혼들이 막 가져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요즘 텔레비나 드라마에서도 좀 많이들 나와요. 내가 그 사람 이름으로 지어줘야만 그 사람들이 이게 흠향할 수 있고 먹을 수도 있고 가져갈 수도 있고 입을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태워주는 것이 일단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좋아하시던 옷들 몇 가지만 태워드리면 됩니다. 물론 다 탈 때까지 태워도 되지만 살짝이라도 그을름을 가질 수 있도록 태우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쓰시던 안경이나 주민등록증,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카드도 마찬가지고 그냥 막 버리지 마시고 태워드리면 좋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환전해서 쓰시거나 사용하시거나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옷들도 좋아하시는 것들은 태워드리지만 또 좋아하셨는데 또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너무 고가품의 물건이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뭐 또 막 태우기에는 또 아까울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환전해드려요. 누가 가져가거나 살 경우에는 이거를 얼마나 주고 살 테니까 이 돈으로 다음 세상에서 필요한 거 사서 쓰세요 하시고 노잣돈으로 놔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옷이나 좋은 물건들을 갖고 올 때는 그 이거는 내가 살게요 하고 그 몫에 대한 돈을 내고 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탈이 안 나요. 그냥 막 갖고 왔을 때는 그거 탈나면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돈으로 환전해 드린다는 건 노잣돈으로 놔드리는 거예요. 노잣돈으로 놔드려야만이 그분이 그 돈들을 가져갑니다. 뭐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내 맘대로 쓰는 것보다는 음, 만약에 우리가 보이는 그 돈은 뭐 내가 가지고 있다 하면은 환전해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다음에 뭐 제사, 제사 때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거 좋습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그런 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절이라든가 이런 곳에 이렇게 올려드리면 좋아요. 노잣돈으로 환전해드리기 좋은 곳에 이런 곳에 올리는 겁니다. 근데 부득이 그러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어, 제사 때나 제수비용 뭐 사십구제라든가 뭐 다음 제사 때 이럴 때 꼭 사용하셔야지 되는 겁니다. 그냥 막 사용하시는 거는 본인한테 그 돈이 좋은 일을 해주진 않아요. 이렇게 유품 정리를 잘 하셔야지 깨끗해. 돌아가신 분의 막 사진을 세워놓으면은 이분들 가시지 못하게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시는 길을 못 가시니까 결국은 응? 죽은 자들이 같이 머물러서 사는 경우도 많아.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까요? 대부분 좋은 일이 없습니다. 집안에 보이지 않는 우환이 생기거나 생각지도 않는 이상한 일들, 나쁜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가시는 분들은 가시는 길, 어, 다음 세상, 다음 차원으로 하늘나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내는 사십구 제는 어, 돌아가시면 바로 하늘나라로 가는 게 아닙니다. 하늘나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또 바로 환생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러기 위해서 받는 첫 번째 재판이 사십구 제입니다. 일곱 건의 재판 끝에, 어, 마지막에 받는 재판이 사십구 제인데 그때가 이제 결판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구 제를 잘 지내드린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변호를 하는 거예요. 이분이 살았을 때 우리한테 잘했으니까 좋은 곳으로 가시게 도와달라고 한마디로 그 신들한테 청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십구 제도 우리 같은 분한테 부탁을 해서 사십구 제를 지낼 경우에는 우리 같은 사람은 변호사라고 생각하면 돼. 변호사를 통해서 청탁을 넣고 이렇게 재판을 받는 거라고 하면은 변호사 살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는 집에서라도 음식 차려놓고 해라. 본인들이 변호하는 거야. 어? 지금 우리 그렇잖아요. 현실 속에서도. 변호사라고 다 잘하는 거 아니잖아. 좋은 변호사 못 살 경우에는 그냥 내가 직접 하는, 음, 소송도 많으니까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십구 제는 꼭 하시는 것이 좋다. 뭐 잘 차리면 좋겠지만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밥하고 국하고 과일색으로 전 놓고 또 좋아하시는, 음, 고인의 좋아하시는 음식 좀 놓고 그렇게 제를 지내는 거고, 사십구 제는 낮에 지내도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심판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꼭 밤이 아닌 낮에 지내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일 년이 지난 뒤 제사는 살아계셨을 때 날짜로 지내기 때문에 돌아가신 전날로 지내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는 밤에 지내는 거고, 추석이나 설날은 낮에 지내는 겁니다. 아, 이거는 추석이나 설날은 제사라기보다는 차례라고 해서 신께 인사드린다는 의미로 지내는 거기 때문에 신님도 오시고 영가님도 오시고 고인들도 다 오시라고 해서 지내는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파티 같은 거기 때문에 낮에 지내는 겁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은 상식들, 어, 모르면 음, 힘든 거죠. 그러니까 돌아가시고, 어, 십 년 이내에 돌아가셨을 때는 이렇게 한 번에 찝어 드신다고 그러죠. 찝어 드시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찝어서 많이 드시고 많이 가시라고 이렇게 고봉에 쌓아놓는 겁니다.
십 년이 지나면 기운을 흠향하지만 십 년 이내는 떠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숟가락을 놓는 이유도 어, 그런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많이 떠드시고 많이 가져가시라고. 아, 그리고 제사 지낼 때도 어, 음, 마지막에 조금씩 음식을 조금씩 떼내서 싸는 이유는 시접한다는 건데, 영가님들 못 오신 분들 그런 분들 가져가실 때 드셔, 가져가서 드시라고 싸드린다는 의미로 시접을 하는 거고요. 또 바깥에다가 이렇게 접시에다 조금씩 놔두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어, 어, 제, 집안에 들어와서 드시는 분이 있다면 또 오지 못하는 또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런 분들 드시라고 문 입구에 차려놓는 어, 그런 상도 있습니다. 어, 그런 거를 뒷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뭐 옛날에는 터에 성주님이 계신 경우에는 성주상도 따로 놓기도 했어요. 근데 요즘은 성주상 따로 놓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제사 지내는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 어, 그 다음에 뭐 제사 음식에 대한 거는 뭐 각 지방마다 특색도 다르고 규칙도 다르기 때문에 좋아하는 음식들도 없고, 음식을 만들 때에는 웬만하면 간을 안 한다가 아니라 간을 보지 말라는 거죠. 왜냐면 영가님들의 그 입맛에 맞게 간을 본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간을 안 보고 음식에 간을 맞추는 겁니다. 그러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나에서 열까지 이유 없는 일이 없어요. 근데 이유도 모르고 내 맘대로 해버리면은 안 되는 겁니다. 서로 맞아야지, 손바닥도 맞아야지 소리가 나는데 모른다고 안 보인다고 뭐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안 나면 아무런 좋은 일도 안 생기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짧게 말씀드리고요. 아, 우리 모두 잘 살고 또 우리 신도들이 특히 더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 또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유튜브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